샬롬 여러분, 매우 특별한 레가 베이브릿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파라샤트 바이가쉬입니다. 이 파라샤의 끝부분에서 하페츠 하임은 46장 4절을 중심으로 우리 모두에게 매우 흥미롭고 중요한 한 가지 요점을 제시합니다. 잠시 저와 함께 히브리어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며 그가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집트로 가라고 하시면서 아주 특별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아노키 에레드 이마 미츠라이마, 즉 내가 너와 함께 이집트로 내려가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하페츠 하임은 이 구절에 대해 이야기하며 우리 모두가 생각해 봐야 할 중요한 원칙을 제시합니다. 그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잘 들어보십시오. 주님께서 자신의 자녀들 위해 가지신 그 리더십의 본질은 이렇습니다. 우리의 범죄 가운데서도, 우리의 죄가 가운데서도, 우리가 유배를 겪고 있을 때에도, 심지어 원수의 손에 넘어갔을 때조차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기록된 대로 우리의 마음이 할례를 받을 때까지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맥락에서 레위기를 인용했습니다. 레위기 26장 41절과 신명기 4장 30절도 함께 인용했습니다. 그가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는 이것이 바로 그 사실 자체에서 드러난다고 말합니다. 곧 그분께서 그때 우리로 하여금 이집트로 내려가게 하시고 유배에 떨어지게 하시며 자신의 얼굴을 우리에게서 숨기실 때조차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분은 우리와 함께 걸으십니다. 그분은 갈루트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유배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하느님께서 금하시길 바라건대 우리가 넘어지고 멸망하지 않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아노이 에레드 이마 미츠라이마, 마치 호페츠 하임이 이것을 이사야 43장 14절과 연결시킨 것과 같습니다. 그 구절에는 르마넴 샬라티 바벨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유배지로 가신다는 건가요? 하나님이 유배를 당하실 수 있나요? 우리의 현인들은 메길라 27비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라비 시몬 바 요하이는 말합니다. 오, 얼마나 이스라엘이 하셈 앞에서 사랑받는지. 그들이 고난의 시기, 유배의 시련을 겪을 때마다 쉐키나께서 그들과 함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서에서 말이죠. 2장 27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네 조상의 집에 나타난 것은 그들이 이집트에 있을 때였다. 예레미야 49장도 같은 메시지를 반복한 그 메시지는 분명 이스라엘이 고통받을 때 그분도 고통받으십니다. 이스라엘이 어려움에 처할 때 그분도 어려움에 처하십니다. 그래서 위대한 하페츠 하임은 우리 모두에게 이사야서 63장 9절을 가리키며 그들의 모든 깊은 고난 속에서 그분도 고난을 받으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고통받을 때 그분도 고통받으셨습니다. 사람들은 10월 7일에 하나님이 어디 계셨냐고 묻지만 그분은 바로 그곳에 계셨고 고통받고 납치당하고 터널에 갇히고 박해받고 살해당하고 강간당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고통받을 때 쉐키나도 고통받습니다. 예슈아가 그의 유대인 백성이 땅에서 고통받을 때 하늘에서 하바나길라를 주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날 유대민족을 둘러싸고 일어난 수많은 비극들 속에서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매우 냉철한 경고이자 깊은 상기입니다. 이번 주 우리의 레가 베이브릿이었습니다.